여러분 안녕하세요. 텐렙스 TV의 미스터 텐렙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어디 가고 있는지 아세요? 바로 혹시 원종섭 선수 아시죠? 네, 그 선수가 시흥 쪽에서 헬스클럽을 좋은 걸 오픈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거기 얼마나 멋있게 만들었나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Are you ready? 같이 갈까요? Let's go. 와, 이쪽엔 어딘지 아파트 쫙 들어서네요. 멋있습니다.
500m 앞 시흥시청 방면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아, 이게 시흥 가는 길이 왜 이렇게 막힙니까? 이거 지금 차 엄청 막혀. Oh my God. 이제 뚫렸다. 와, 이 길이 너무 멋있다.
1km 앞 60km 과속 단속
Oh yeah, 목적지에 도착. 아, 저기에 써있네요. 2층에 부부짐. 예, 왔습니다 여러분. 부부짐으로 원종섭 선수의 새로운 헬스장. Let's go. 네, 여러분들, 자, 원종섭 선수 헬스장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미스터 텐렙스의 순간이동을 보시겠습니다. 오, 순간, 오, 어디지? 어씨, 순간이동인데 바로 종섭이가 내 옆에 있어. 종섭아, 만나서 반가워. 야, 이거 몇 년 만이지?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그러니까 한 6년?
어, 그치.
전에 잠깐 보긴 했는데.
아, 그래.
맞아.
그래, 진짜. <laughs> 반갑다. 야, 이거 헬스장 차린다고 들었는데 너무 축하해.
네. 아, 뭐.
어, 짐 보니까 너무 좋아. 야, 근데 이거 뭐냐, 이거는?
이게 제가 좋아하는 그런 취미인데, 건담. 반다이 건담이라고.
아, 조립식, 그지?
이건 이제 맞아요, 조립식.
어, 근데 와, 이거 조립 다 네가 한 거야?
네, 제가 한 거예요.
어, 진짜?
도색도 다 제가 했어요.
어, 진짜?
네.
와, 이거 근데 이거 좀 비싸지 않아?
네, 이게 요거 빼고 다 에디션이에요.
어.
그래서 요거는 18만 원, 요거는 35만 원, 요거는 40만 원, 요거는 50만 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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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는 아, 나 이거 100만 원인 줄 알았다.
<laughs> 인터넷에 70만 원까지 올라와 있긴 해요.
<laughs> 아. 아, 그래. 야, 종섭아.
네, 맞아요. 네.
역시 우리 종섭이는 마인드가 순수해가지고 아직도 어린아이구만.
<laughs> 아이 마인드.
순수해.
<laughs> 아이 마인드.
<laughs> 아, 그래.
제 와이프를 소개시켜. 우리 부부짐의 실질적인 대표.
와이프?
어디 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 너무 멋있습니다. 아, 네.
텐렙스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텔레. 아, 종섭이 이제 와이프분이라고. 그러면은 저한테는 재수 씨가 되네.
네, 제주.
재수 씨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제가 그 소문을 들었어요. 부부짐이 지금 새로 오픈하셨는데 되게 잘 만드셨다고.
네.
그래서 소문이 쫙 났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달려왔지 않습니까? 구경하러. 그러니까 여기 좀 어떤 시설이 있고 뭐 이제 뭐 어떤 걸 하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투어를 좀 해주십시오, 저를.
좋아요.
오케이.
일단은 우리 부부짐은 보시다시피 밝고 환한 느낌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 약간 영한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시고요.
네네. 네.
또 저희 여자들이 많이 좋아하는 힙업 기구가 많아요.
아, 그래요?
또 힙업 운동도 전문적으로 배우실 수 있고, 또 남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여러 스윙 머신과 이런 beauty wellness, 우리나라 제품, 네, 그런 것도 있고, 또 오빠를 보고 또 많이 배우러 오세요.
아, 우리 종섭이한테 배우면 되니까요. 그쵸? 남자분들은. 아, 그렇죠. 되게 유명한 선수예요, 진짜.
아,
종섭이. 김짱! <laughs> 예!
리얼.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저기 안내를 해주시겠어요?
네.
처음에 어디로 가실 건데?
처음에 일단 웨이트 머신을 쭉 가면서 좀 돌아보시고, 필라테스룸, 그다음 트레이닝 룸, 그다음에 포징 룸.
오케이, 오케이, let's go. Come on. 자, 지금 어디? 아, 이쪽은 뭐예요?
그냥 그린 룸이라고 해서 여기서 뭐 서킷 트레이닝이나 아니면 cardio, 유산소 운동하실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네네네.
보면 이렇게 view가 좋잖아요. 밝은 햇살을 또 정면을 보면서
자, 아, 여기 보니까 지금 이렇게 코로나 4단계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진짜 이 코로나 4단계를 방역 수칙을 진짜 제대로 지키려고 이렇게 망까지도 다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아, 예, 대박.
이거 주문했어요.
아, 진짜 멋진데. 아이디어 되게 좋아요.
네.
그 남자 샤워 시설 여기인가요? 네, 한번 구경해도 될까요?
네.
아, 이거 여기는 우리 종섭이가 안내하는 거라고. <laughs> 자, 아, 여기 이제 샤워실이구나, 여기가.
예, 여기가 사무실 그냥
지금, 예.
크진 않고 그냥.
그래, 좋아.
네네.
여기 다 일일 락커.
예, 맞아요.
일일 락커, 그치?
갖고 있고,
그리고 자, 지금 현재는 이제 샤워를 못하고 있잖아, 그치?
예, 샤워를 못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샤워를 돼 있고, 예, 개인 락커 칸막이 돼 있고.
아, 여기 샤워룸 이렇게 다 있고. 여기 안에 칸막이가 또 다 돼 있구나, 여기.
네네.
아, 여기 안에 칸막이도 다 돼 있어.
예. 1인 북식으로.
네, 맞습니다. 여기는 개인 손 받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let's go. 다음은 어디죠?
다음 필라테스 룸이고요.
아, 네.
저희가
아, 여기 봐, 여기 봐. 딱 이렇게 진열돼 있어, 이게. 다 보이죠? 그 스트레칭 매트. 멋있어.
공간이 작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파트를 나눠서 저희가 좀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놨어요.
네. 아, 그래요? 오케이.
여기 정장.
아, 네. 자, 여기 기구가, 종류가 이게 어떤 기구야, 이게? 다?
이게 뉴텍 wellness 기구로 돼 있는데 약간 이제 요즘에 신체 그 physical에 맞게 약간 인체공학적으로 잘 설계되어 있는 웰니스를 이런 head squat machine, leg press, Smith machine.
멋있다.
여기는 이제 multi press.
Seated row도 있고.
네. 이거는
Side lateral. Yes, please.
여기 새로 기구 들어올 거죠.
나중에 교체를
아, 그래? 아, 요걸로?
여기 새로 해놨어요.
아, 요걸로.
이거는 등도, 여기도 이제 등도
여기 다 등.
예.
오. 자. 아, 여기 안에 또 뭔가, 이거 되게 멋있다, 이게 이렇게 했는데.
예, 여기는, 예, 여기 짐, 여기 이제 하드코어, 여기 보면,
Make that ass! <laughs> Make that ass! Make that ass!
맞아요, 맞아요.
담배, 웨이트.
자, 여기 덤벨. 여러분, 덤벨 115kg. 자, 제일 무거운 게 이거야?
예, 그거.
옛날에 종섭이는 이거 어깨 가지고 그냥 던졌지.
예.
천장으로.
<laughs>
천장으로. <laughs> 야. 아, 여기 또 더 있네.
예, 여기는 이제 그 웨이트 그런 rack, 그 스쿼트 rack하고
Power rack 2대, belt squat, hip thrust, kickback, incline, chest press.
와. Chest press. 오케이. 자. 여러분들, 여기가 바로 필라테스 룸입니다.
그래서 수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필라테스가 지금 우리가 시험이 3번 있다고 그러는데 맞아요?
매트 수도, 그 다음에 기구 필라테스 두 개예요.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
전문가 과정이 두 개이기 때문에 나눠서 따야 돼요.
그거 제가 아는 여자분이 그 시험이 3가지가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하나, 두 개 더 통과했는데 한 가지 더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게 이제 그 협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알아보셔야 돼요.
몇 주 있다가. 아, 그래요? 여기가 어디 필라테스라고요?
네, 필라테스.
필라테스. 자, 한번 보실까요? 뭐지? 문이 자동으로 열리네?
네.
야, 되게 멋있는데.
이 센서가 있어요.
야. 이렇게 문이 딱 열리면 여기는 이제 운동 세계하고 다른 세계.
네.
필라테스 세계.
완전 그 상반됐지만 또 남녀분들 좋아하세요.
<laughs>
왔다 갔다 하고 또 이제 여기서 고관절 하체 스트레칭하고 바로 웨이트 들어가면 되니까 정말 가까워서 좋아요.
아, 네. 네. 아. 근데 만약에 이제 진짜 여자분이 이제 조금 이게 뭐 남자 이게 또 그냥 개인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문을 그냥 창문을 여기 커튼을 닫아버리면 되니까.
네, 닫아주세요. 네, 맞아요.
아, 되게 좋습니다. 제가 필라테스를 한번 해봤잖아요. <laughs> 해봤어요? <laughs> 한번 체험했는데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세워서 상체 세우세요. 배꼽에 힘.
제 텐렙스 TV에 보면은 나와 있어. <laughs> 아!
너무 좋아.
아, 이게 다 있구나. 자, 그리고 다음은?
다음은 이쪽으로 나오실게요.
네.
일단 포징은 먼저 하고
여기가, 자, 여기 태닝 룸.
먼저 네, 포징부터.
아, 포징 룸도 있구나. 그치.
안녕 계시나요?
네.
아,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오케이.
그러시죠.
자, 여기가 바로 태닝 룸.
아, 포징.
아니, 포징 룸. 죄송합니다. <laughs> 포징 룸.
<laughs> 포징.
아.
보시면
자, 여러분들 이리 와보세요. 이거 딱 보시면 이 누구지? 원종섭 선수.
네.
야, 이게 사진인 줄 알았는데 사진이 아니었네.
네, 그림, 그림.
<laughs> 야, 그림 진짜 누가 그렸는데 되게 잘 그렸다.
외국에 내 팬이 그려준 거예요. 그래서 보내준 거예요, 미국에서.
아, 진짜?
네, 미국에서. 하고 옛날에는 이거를 이렇게 막 대회 준비하고 옛날에 너무 힘들어서 이거를 그냥 소중하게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와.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너무 감동인 거예요, 이게.
와, 진짜 이거 와, 되게 멋있다.
이걸 미국에서 그래서 보내준 거예요, 팬이.
와. 진짜 와, 이거 난 순간 진짜 딱 뭘 좀 멀리서 봤을 때 사진인 줄 알았어.
네.
근데 딱 보니까 와, 되게 정교하게 잘 그렸네.
아,
실력가가
와, 이 정도면 야, 진짜 이거 가치가 엄청 높은 거야 이거.
아, 그래요?
그럼 너 이거 평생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막 꾸미고 진짜.
가문의 대대손손으로 쭉쭉쭉쭉쭉 이제.
맞아, 맞아.
<laughs> 앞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포즈 이렇게 하면
네, 맞아요.
그렇죠.
앞면이 보이는데 대부분 back double bicep 할 때 잘 안 보이잖아요.
Back double bicep.
그러면 이제 딱 이렇게 해가지고 저 거울 뒤쪽에 이 뒤쪽에가 딱 보여. 뒷면이. 그러면 이제 뒤에까지 이렇게 아, 힘을 어떻게 줘야지? 아, 뒤에 밑에까지 하부까지 힘 다 주고 그게 보여야지 그게 더 힘을 잘 포징을 잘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이게 생각을 되게 잘했다.
네.
역시.
그리고 개인 PT 룸이기도 하고 파워플레이트, 네.
아, 오케이. 아, 여기서 이렇게 덤벨도 이렇게 쫙 있고, 파워 플레이트 있고.
파워플레이트도 있고.
좋아, 좋아.
좋습니다.
예.
원종섭 선수의 스타일이 이제 회원들 운동 열심히 하시라고 이렇게 운동하면서 이렇게 <laughs> motivation으로 body 폼에도 이제 운동 영상도 막 틀어줍니다. That's 종섭이 스타일. <laughs> 자, 이렇게 백인에서 <laughs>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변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맞아, 그러네.
자, 여기 백인에서 이제 이렇게 색깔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오늘 부부짐의 제일 최고 값어치가 제일 높은 하이라이트 태닝 기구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따라란.
자, 우! 자, 여기는 어디지? 이거 뭐지? 와, 이건 또, 야, 포토존이네.
포토존.
야, 날개. 저기. <laughs> 아, 자, 여기 한번 볼게요. 기구. 포토존 기구. 아니, 여기가 지금 태닝 기구, 태닝 기구. 야, 여기 보세요. 와우. 여러분들,
칼.
부부짐에 오면은 이렇게 멋진 태닝 기구에서 태닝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와, 여기 미래로 갈 수 있는 그 타임머신 같은데, 이거. <laughs> 와, 되게 멋있다. 이게 무려 1,500만원짜리?
1,500만 원. 네.
1,500만원짜리 태닝 기구입니다, 여러분. 대박. 와. 이거 한번 털어보세요. 와, 여기가 이게 그 덥지 않게 이게 딱 열기가 나오는데 이제 여기 선풍기가 있어요, 이렇게.
네, 맞아요. 예, 예, 덥지 않게. 네, 맞아요.
그래서 바람이 쫙 내려오면서 땀도 안 나고 쫙 이렇게 태닝돼.
네, 맞아요. 예. 됐다.
오.
어. <laughs> 아, 거의 같이 가는.
<laughs>
아, 어.
예. 와. 와, 엄청 뜨겁다 이거.
예, 예, 그 다 진짜 잘 그거.
와, 장난 아닌데? 와, 이 끄는 건 이제 여기 끄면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다시?
그거는
네, 다시 누르면 돼요.
멋있습니다.
오.
와, 이거 대박 하이라이트인데요, 이게?
네, 끝나고 나서는 선풍기 트시고,
자, 이렇게 하고 선풍기 여기 바람 쐬고, 예, 땀 닦고, 그 다음에 이제 이리 와서, 자, 포토존에서 이제 나는 텐렙스 천사.
네, 땀 닦고.
우리 부부짐 선생님들.
아, 여기 트레이너 분들이시구나.
네, 네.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혹시 텐랩스라고 들었는데 텐랩스가 어떤 거예요?
아, 텐렙스요? 아, 제가 또 텐렙스 정신을 심어줘야지 또 여기. <laughs> 자, 텐렙스가 뭐냐면 일단은 이제 우리가 운동을 할 때, 네,
네네.
10개, 10개를 해야 되잖아요. 10개를 채워주는 게 이제 그 근육을 이제 강화를 시켜주고 근육을 이제 막 이렇게 손상을 입혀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내가 10개 이상 할 수 있는 무게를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겨우 이제 한 8개에서 9개 할 수 있는 무게를 이제 이게 딱 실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10개를 한다는 정신으로 이렇게 끝까지 밀어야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뭐 운동에서만 아니고 어디서 하냐면 이제 뭐 만약에 우리가 학교에 공부를 한다, 뭐 수능이 있다 그러면은 뭐 다른 사람들은 막 복습 같은 거 막 할 거 아니에요. 뭐 두세 번 막 복습하다가 아 피곤해 이제 하고 이제 막 이제 끝내. 근데 10REPS 정신이 뭐냐면 이것을 이제 공부하는 것도 이제 10번을 같은 것도 계속 계속 복습하고 책도 10번 읽고 공부도 10번 해. <laughs> 그쵸?
예.
그리고 막 할 일이 있으면 이제 뭐 연습을 해야 돼. 그러면 그런 것도 막 한 10번 정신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바로 이제 도가 트는 거죠. 그 주어진 시츄에이션에서. 그러니까 뭐 생활의 달인 같은 것도 있잖아요.
예.
보면은 막 안 보고도 막 던지고도 막 접시가 막 꽂혀. 그게 왜 그러겠어요? 계속 그 하는 것만 한 가지만 계속 열심히 하니까 이제 그렇게 그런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10REPS 정신이 바로 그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어디 가서 뭘 해도 다 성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man.
형, 여기 왜 앉아있어요? 형, 있으면 안 되죠?
야, 여기 너무 좋아하고 내가 운영하면 안 되냐? <laughs> 농담이야, 농담. 아, 진짜 오늘 여기 지금 시흥이죠, 여기가? 시흥.
네, 치요.
와, 여기 부부짐인데 너무 시설도 좋고 기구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짜 특효적으로 좋았던 게 뭐냐면 선탠 기구 완전히 와 엄청 고가.
아, 아.
예, 그것도 여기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시흥 쪽에 사시는 분들 다 여기 부부짐에 오셔가지고 이 좋은 혜택을 맞아보세요. <laughs> 예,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거 감사드리고 이상 부부짐에서 텐렙스TV의 미스터 텐렙스였습니다. 예. <laughs>